이스라엘아, 너를 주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고 내가 너를 구속하였느니라. 이 말씀의 축복이 오늘 여기 모인 하나님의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 위에와 또한 지선협 부흥사 단체 위에와 또한 엘림교회 위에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쓰기 위하여 그동안 훈련하고 연단하여 오늘 어려움 속에서도 잘 이기고 여기까지 오게 한 것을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하나님께서 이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징계하며 여러 가지로 보여주는 것을 영적인 사람들은 볼 수 있으나 육의 사람들은 볼 수 없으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특별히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 위하여 오늘 부르셨사오니 주여 연합하여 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주여 함께 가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장경동 목사님 마지막 때에 쓰기 위하여 그동안의 많은 연단과 훈련하여 많이 쌓아놨으니 이제는 아버지 새롭게 하나님의 새 계명을 이루기 위하여 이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여기에 부르셨사오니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로 인하여서 한국교회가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 개혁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으로 이제는 들어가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하여 오늘 먼저 모였사오니 주여 마지막 때에 사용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선택된 지성역 부흥사단체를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서 이제 마지막 때 잠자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죽은 자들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귀머거리들이 하나님의 음성 듣게 하여 주시며 눈먼 자들이 이제는 눈을 뜨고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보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 이 부흥사 단체를 통하여서 이제는 형식적인 것 이벤트는 다 떠나가고 정말 살아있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죽은 자들이 이제는 살아나게 하여 주셔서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이 아버지 하나님 이 단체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있게 하여 주시고 오늘 순서를 맡아 아버지 수고하고 애쓰는 모든 자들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여기에 엘림교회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열어주셨사오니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를 통하여서 한국 교계가 연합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 되게 하여 주셔서 조교파를 초월하여 하나님 뜻을 이루는 데에 함께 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 내 단, 내 단, 내 교단, 내 교단, 내 사람, 내 사람, 내 파, 나파, 양파, 쪽파 이런 것들을 다 벗어버릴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선협으로부터 이제는 아버지 드러내게 하여 주셔서 광명의 빛이 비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장경동 목사님 아직